존경하는 경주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주시 아선구구 금천 서면 산내 매남 국민의힘 박광호의원입니다. 먼저 코로나십구로 인해 사회적 거리두기 등 어려운 시기에 시민 여러분께 힘내시라는 위로의 인사를 전합니다. 아울러 오 분 자유 발언의 기회를 주신 서호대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지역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시는 김낙영 시장님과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주어진 자리에서 묵묵히 책임을 다하고 계시는 관계 공무원 여러분의 노고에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의원은 오늘 이천십육 년 한국수력원자력 본사 경주 이전 당시 한수원이 발표한 경주종합발전계획의 이행을 강력히 촉구하고자 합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월성원자력발전소가 경주에 준공된 이후 한수원은 삼십삼 년 만에 지난 이천십육 년 사월 이십칠일 경주와 함께 미래의 새로운 실크로드를 구현하는 시너지 슬로건을 New Clear Energy Silk Road로 정하고 경주종합발전계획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발전계획으로 오 대 프로젝트 및 십 대 생활체감형 사업으로서 원자력 협력기업 백 개 유치, 원전 현장인력 양성원 설립, 지역주민 자녀를 대상으로 한 재경장학관 설립, 경주연고 여자축구단 창단, 경주 화백 컨벤션 센터를 거점으로 한 마이스 산업 활성화 등 오 대 프로젝트와 안심가로등 설치, 어르신 심장마비 예방 지원, 밝은 눈으로 행복한 세상을 위한 개안사업, 행복나래 집수리 사업, 한수원 문화의 거리 조성, 문화도시 경주를 위한 메세나 사업, 한수원 문화가 있는 날 시행, 행복대한 희망나래 사업, 아인슈타인 클래스 사업, 지역대학 협력 확대 등 십 대 생활 체감형 사업입니다. 본 사업들 중 특히 한수원 본사가 경주로 이전되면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관련 기업들도 당연히 동반 이전되어 인구 유입, 세수 확보, 고용 창출 등으로 침체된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우리 시민들은 큰 기대를 하였습니다. 경주시 또한 한수원 이전에 발맞추어 조직 개편을 통해 관련 부서 신설 등 전략적으로 대응하였습니다. 그러나 현재까지의 이행 상황을 보면 허탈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한 가지 예로 한수원과 경주시는 본사 이전으로 경주로 이전한 기업과 인원이 일백이 개사 천삼백삼십구 명으로 발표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경주 이전 기업 가운데 육십육 개 업체는 직원 수가 열 명 이하이며 이 중 이십 개 업체는 직원이 한두 명에 불과하고 한수원의 용역업체로 한두 달 경주에 머물다 용역이 끝나면 철수하는 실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수원은 기업 유치 업무를 완료했다고 합니다. 또한 다양한 분야의 십 대 생활 체감형 사업들도 대부분 장기 지속적으로 추진되어야 할 사업임에도 단기성 사업으로 완료되었다 하니 한수원이 경주 시민들을 우롱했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이렇게 불성실한 사업 이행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경주 시민들은 방사능으로 인한 지역민들의 안전에 대한 우려, 온배수 배출로 인한 어민 피해, 방폐장 유치에 따른 갈등, 한수원 본사 부지 결정에 따른 갈등, 맥스터 추가 건설에 따른 갈등 등 한수원이 추진하는 사업으로 인해 시민들 간에는 많은 갈등과 피해가 있었고 그 중심에는 늘 한수원이 있었지만 지역 발전을 생각하며 그것들을 모두 감내해 왔습니다. 백 번을 양보하더라도 한수원이 탈원전 정책으로 인해 위기 상황에 처해 있다 하지만 한수원 본사 이전을 통해 경주시가 크게 발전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했던 우리 이십육만 경주 시민들의 희망과 기대가 헛되지 않도록 한수원은 경주종합발전계획을 차질 없이 이행하여 중단 없는 경주 발전의 디딤돌이 될 수 있도록 강력히 촉구합니다. 또한 경주시는 한수원이 약속한 관련 기업 이전 등 한수원의 종합발전계획에 대하여 전면적인 재점검과 함께 이행사항을 강력히 촉구하는 적극적인 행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한수원 경주본사 개소식에서 조석 전 한수원 사장이 경주 시민들에게 천명한 내용을 다시 읽어드리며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주종합발전계획은 경주의 경제, 문화, 복지, 교육이 점차 발전한다고 경주 시민들이 체감할 수 있도록 하는 데 중점을 두었다. 한수원은 경주 시민의 사랑을 받는 명실상부한 경주 기업이 되기 위해 노력할 것이며 이곳 경주에서 세계적인 기업으로 더욱 성장하며 에너지 실크로드를 구현해 나갈 것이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